여기는 주감 휴게소예요. 주감 휴게소에 저 커피 전문점 저기에 있는 사장님이 제가 서울 가면서 만났어요. 만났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돌아가는 정세에 대해서 너무나 이상하고 불안하고 이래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투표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이야기를 한 인연으로 만남으로 올라갈 때마다 제가 이 주감 휴게소를 들리거든요. 그런데 오늘은 조금 일찍 온 관계로 아직 문을 안 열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제가 그냥 지나치도록 하고 일단 주유소 가서 기름을 넣고 이제 다시 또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가족들 또 잠시 안녕하고 조금 이따 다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